저 적은 수의 학생이 다니고 있지만 서로서로 너무 잘 위해주고 또 이 뭐 수려한 자연 속에서 크는 관계인지 아주 아이들이 맑고 밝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 오면 정감이 있습니다, 학교가. 그래서 매년 한 두 번 정도 오다 보니까 이제 저희 초등학교처럼 정감이 있고 어, 명지분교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, 뒤로는 화악산이 그리고 앞으로는 명지산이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풍이 너무 어, 이쁘게 물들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 아이들과 그리고 기아자동차 어, 화성공장 관리자 협의회 어, 임원님들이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하셔서 더욱 풍성한 가을 운동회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.